안녕하십니까. 성화의 시련 5-5 클리어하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혹시라도 지금 못 계신 분들 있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전 일단 1200원 과금해가지고 그 페니르 과금한 사람이에요. 일단 여기서 필수 준비물이 하나 있습니다. 요거 포세이돈 뽑으셔야 됩니다. 포세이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벤트로 받을 수 있잖아요. 세계수의 약속 포인트 3000점 모으면 받을 수 있는데 저도 약간 아슬아슬하게 받았습니다. 어젠가? 어제 포세이돈 받았거든요. 그래서 성화의 시련이 3일 남은 찰나에 포세이돈 받았었는데 좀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릴 겁니다. 첫 번째로 포세이돈 어떻게 얻는가? 빠르게 얻는 방법. 이게 있어야 일단 성화의 시련을 좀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등반하기가 되게 쉬워집니다. 포세이돈이 좋은 점이 뭐냐면 부활이 있거든. 부활을 성화의 시련에선 두 번을 해줘요. 이거 굉장히 크죠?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고 거기도 딜량도 좋고 원소 덱을 하신다면 필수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걸 뽑으려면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포인트가 어느 정도의 뭐 뽑기권이나 이런 걸 받으셨을 거기 때문에 계약 같은 경우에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만약 포인트가 좀 모자라신다면 일단 가브리엘 하나 뽑으시는 거 추천드려요. 요건 확정 소환이잖아요. SSR 플러스가 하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점수가 이게 30점이에요. 꽤 커요. 그래서 이거랑 이제 동시에 뭐 요거는 하다 보면 나오는 거고 이제 보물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보물 포인트를 좀 많이 얻으셔야 되는데 그래서 만약 부족하신 분들은 보물상점이나 이런 데서 이런 거 구매를 한 번씩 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이게 포인트가 하나 올라가면 보시면 이게 포인트가 레벨이거든요. 레벨이 1 오르면 돼요. 이 레벨이 올라가려면 아티팩트가 처음에는 뭐 한 개 필요한데 나중에는 뭐 3개 필요하고 이러거든요. 지금 이거 봐봐. 2개 필요하죠? 막 2개 필요하고 이러니까 지금 봤을 때 내가 개수가 하나만 더 들어와도 레벨업이 된다, 1업 된다 라고 친다면 여기 상점 같은 데서 잘 찾아보시면은 이런 거 팔고 있긴 하거든요. 요건 이제 분해를 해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분해를 해서 얻을 수 있는 건데 잘 찾으셔가지고 포인트 1이라도 부족하다면 요거 해가지고 올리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그렇게 해서 포세이돈을 빨리 얻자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그 외에도 이 소환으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 교환 다 해주시는 게 좋죠. 교환 지금 제가 안 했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뽑기를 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매일매일 해주셔야 이렇게 지금 포세이돈을 성화의 시련 5-5 전에 깰 수 있다는 거. 공정 아래는 아마 뭐 성화의 시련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요거는 좀 이따 해볼게요.
포세이돈이 중요하다. 저는 이제 포메이션 어떻게 했냐면 전 요렇게 했습니다. 그림대로 보시면 일단 불 드래곤 했고, 일단 티타니아랑 포세이돈, 이프리트, 뒷열, 그 다음에 여기 펜리르, 그 다음에 앞열에는 이제 알베론이랑 할베르 이렇게 했는데, 일단 얘네 둘이가 잘 버텨요. 그리고 얘가 지금 생존이 가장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얘가 이 세 명의 데미지를 맞아줘야 됩니다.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암살자들의 데미지를 맞아주면서도 이제 보조 서브, 그 서브 탱커로 이제 역할을 좀 가져가게 됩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이 암살자가 이 백호를 먼저 잘라주는 게 중요해요. 이거는 뭐 이제 나중에 영상에다가 어떻게 깨는지 순서대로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, 저는 일단 수동컨을 했거든요. 수동컨을 해가지고 처음에 탱커를 가장 열심히 살리고, 살리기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프리트랑 티타니아를 두 번째 우선순위로 챙겼습니다. 그러니까 1번은 여기 뭐야, 알베론? 이름 맞나요? 알베로니아죠. 오베로니아가 가장 중요합니다. 얘가 죽으면은 거의 끝나요. 그래서 2번, 그 다음에 탱커. 만약 오베로니아가 죽게 되면은 저는 이거 할베르를 좀 썼던 것 같긴 합니다.
あなたの魂が自由を求めている。
헬베르 두 번째인데, 첫 번째로 오베로니아를 생존시켜주고, 만약 죽게 되면 헬베르 위주로 이제 세팅해주면서, 우리 팀이 너무 피가 없다 하면 티타니아, 혹은 이제 이프리트가 좀 이제 요게 있거든요.
お前も焼かれたい。
내가 원소 저걸 하게 되면은, 원소 반응을 하게 되면 궁극기 에너지 소모가 감소되거든요. 이렇게 돼가지고 막 2도 되고 1도 되고 막 그래요. 감소가 많이 됐을 때 써주시면 좋기 때문에 좀 기다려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프리트 같은 경우에는 원소 반응을 잘 체크해가지고 궁극기 에너지가 굉장히 좀 타이트하기 때문에 궁극기 에너지를 잘 보고 좀 감소돼 있을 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용 같은 경우에는 초반이 가장 중요한데, 내가 점사할 대상을 잘 잡아서 타겟팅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또 펜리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점이 좀 중요하냐면, 점사를 한다 그랬잖아요. 첫 번째로는 상대 백호를 잡아줘야 됩니다. 백호를 잡고, 그 다음에는 반헬싱인가? 궁수를 잡아야 되는데, 반헬싱.
펜리르가 할 일이 가장 중요해요. 반헬싱. 그 다음에 상대 용입니다. 용이 좀 힐이 많아가지고 띠껍긴 해요. 장판이를 쓰는데 그걸 타이밍 맞게 잘 이제 힐 들어왔으면 그때 데미지를 주지 않는 식으로 해가지고 스킬을 쓰지 않다가 장판이 사라졌을 때 잡는다든지, 아니면 이 위치에 장판이 깔렸다든지, 그러면 다른 데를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영상 올릴 테니까 영상 참고해가지고 같이 봐주시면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요런 이제 메커니즘으로 좀 진행을 했었고요. 뭐 다른 분들도 되게 여러 가지 뭐 자동으로도 했고, 뭐 어떤 분은 드러머, 고블린 드러머를 썼다고 하고 뭐 그런데 일단 저는 이렇게 했다는 거, 혹시라도 그걸로 해서 안 되신다면 요런 방식으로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을 좀 드리고요. 또 뭐가 중요하려나? 아, 또 그게 중요하다. 제가 한 이틀 정도 이제 도전했었는데 안 됐던 게 큰 이유가 요거인 것 같습니다. 주인공의 세팅하는 게 어떻게 되냐가 중요한데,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별빛의 힘도 중요하고, 이 성급 강화 요거 좀 투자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성급 강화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좀 해주시는 게 좋다. 그러면서 여기 드래곤한테 넣는 드래곤 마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단은 요렇게 4개를 넣었거든요. 이게 성급이 올라가면 이게 단계가 올라가면 이게 슬롯이 해제되기 때문에 단계도 열심히 올려주시고, 요거 이 마법도 좀 많이 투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전 오늘 이거 원래는 안 하는데 마법에도 좀 뽑기를 했어요. 남은 다이아를 마법 창조를 좀 해가지고 이거 드래곤이 갖고 있는 드래곤 마법을 좀 이제 성급을 많이 올려줬습니다. 이게 차이가 좀 있더라고요. 드래곤 마법 같은 경우에는 성화의 시련에서 이 업그레이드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하는 것과 아닌 것이 차이가 좀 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물리 피해 오라, 보통 대부분 이제 물리 데미지를 많이 주기 때문에 물리 피해 오라를 했고, 그 다음엔 회피 흡수 오라. 회피, 네, 그놈은 드래곤입니다. 5-5에서는 아군이건 적군이건 회피가 올라가요. 그래서 회피에다 더 회피를 더 더하자라는 생각으로 저는 회피를 넣어줬습니다. 회피에다가 HP 흡수해가지고 좀 더 생존을 해보자라는 뭐 그런 생각을 좀 했고, 마지막으로는 계약의 포효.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보호막이라든지 뭐 공격 증가라든지 이런 걸 줘가지고 좀 더 딜링을 많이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좀 세팅했거든요. 요런 거 마법 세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. 마법 세팅. 저는 일단 이 정도로 했고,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 성공하셔가지고 보상 다 받으시길 바래요. 성화의 시련 같은 경우가 이제 요걸 주잖아요. 신화 소환권 주잖아요. 그리고 뭐 전설 아이템도 주고 이러는데 이게 포세이돈이 진짜 중요합니다. 저는 포세이돈이 없을 때는 4-4까지 깼다가 포세이돈이 나오니까 쭉 깨지더라고요. 마지막 5-5에서 좀 헤맸었는데 일단 뭐 저도 결국 성부를 하네요.
제발 이겨라. 될 것 같은데 안 돼서 너무 화난다. 좀 단단한 힐러 없나? 힐러가 나 사실 이거를 지금 빼고 싶긴 했거든요. 계속.
正義を執行する。灰になれ。
뭐야, 얘 어디 갔어? 죽었네?
生成ルテン。それではごきげんよう。灰になれ。正義を執行する。闇の恩典。アバロンのために宿命を終わらせる。
된 것 같은데?
生成ルテン。
와, 이거 진짜 된 것 같아. 이건 진짜 됐다.
闇の恩典。
시간 1분 남았거든요? 미쳤다. 아, 백호를 빼는 게 맞았네. 어?
私が道を示しましょう。
아, 씨. 이거야. 아니, 이거 어떻게 버텼냐? 어떻게 했노? 어? 이거 다시 볼 수 있나요? 다시 보기 있나? 아니, 이거 티타니아 버텨준 게 킥인데?